반갑습니다, 쌤들. 이현수 선생님, 어서 오시고요. 오늘 그냥 두런두런 이야기도 하면서 최근에 있었던 이야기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참 애매한 이야기라고도 볼 수 있고, 어떤 면에서는 그냥 어쩌면 당연한 거 아니냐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대화를 나누다가 가게를 오픈하시고 직원을 고용하게 되고 그 동업자 정신을 갖고 함께 하게 되잖아요. 잠시만요. 시간 체크 해드려야 되니까. 여기 놓을까요? 좀 더 잘 보이니까. 그런데 할만하면 나가고 할만하면 나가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해줄 수 있는 이야기가 그만한 대우를 해주면 나갈 사람도 나가지 않겠지 하는 이야기를 해줬는데, 요즘 같은 물가에 그만한 대우라는 게 사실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그럼 왜 자꾸 그만두느냐? 이유가 뭐냐? 이유를 이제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결같이 더 핫하고 더 잘 되고 더 규모가 있고 한 곳으로 가고자 한다는 거예요. 어쩌면 그 인간의 욕망 측면에서 좀 더 발전하고 싶고 뭔가 더 잘 되는 곳에서 배우고 싶고 뭐 더 배울 만한 뭔가 남아있는 곳에서 더 하고 싶고 하는 것들이 있겠죠. 그런데 이제 그 가게 주인장들은 100%를 다 전해준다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거의 교육장이 아니기 때문에. 묵묵히 배우다 보면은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텐데 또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참 방향성 측면에서 힘들구나, 이게. 직원을 고용해가면서 가게를 운영해야 되는 상황이면 정말 잘 되고 그럴 만한 곳이 아니면 힘들긴 힘들겠구나. 개인 매장들이 특히 힘들겠죠. 소규모 개인 매장들이 많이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저는 그런 부분을 타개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우리 이제 쌤들 해외 나가서 가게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국내에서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제가 이제 알잖아요. 직원을 고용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많은 고민을 하고 정말 고민해서 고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고용하지 않아도 되는 환경이라면 일단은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가서 고용한 후에 충분히 가게의 어떤 매력을 느낄 만한 어떤 게 있을 때, 그냥 몇 개월 하다 그만두면은 사실 지치거든요. 하다 보면. 차라리 처음부터 없느니만 못해요. 차라리 처음부터 없느니만 못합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주변에서 들려와서 저는 한결같이 얘기해드렸던 부분이, 소규모 가게 창업에서는 되도록이면 혼자 할 수 있는 구조, 시스템을 좀 만들어서 하셔라라고 했는데, 그게 또 어려우셨나 봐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쌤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200g씩 내리고 있는 현재 반조 드리퍼 100g을 내리든 200g을 내리든 300g을 내리든 다 가능하겠죠. 그런데 제가 이번에 반조 드립 스테이션 그 노즐 관련해서 그러니까 물 나오는 거예요. 예, 물 나오는 곳에 그 물량 체크와 떨어지는 구간 체크 그리고 그 폭 체크를 해본 결과 가장 안정적인 건 150부터 사용하시면 되겠다. 네, 150부터 사용하시면 전혀 문제되지 않겠다. 150, 200, 250, 300, 350, 400, 500까지, 550까지는 충분히 쓸 수 있겠다. 네, 그런 판단이 들어서 수제 같은 경우에는 650까지 쓸 수 있겠죠. 650g까지. 네, 기존에 수제 600g 이상 사용하기 위해서 가져가신 그 플룩베 선생님이라 네, 많은 참고가 되시겠죠. 45일 정도 걸리니까요. 혼자 하는 가게에 대해서 더 많은 고민을 해볼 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혼자 하는 가게, 혼자 하면서도 운영이 어렵지 않은 가게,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시기예요. 당분간은 경기가 그렇게 갑자기 나아지거나 갑자기 인플레가 잡혀서 뭔가 이렇게 지금 한번 오른 인건비가 떨어지진 않을 테니까 나중에 좀 더 크게 규모 있는 곳으로 가서 고용을 진행한다 생각하시고 소규모 매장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그런 시스템 구축을 잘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좀 착잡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엔 희망을 품고 가게에 오픈을 하시는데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은 지쳐서 대부분 지쳐 있으시더라고요. 지치기 시작하면 답이 없습니다. 지치기 시작하면 안타까웠어요. 네. 아침에 주전자 튜닝 영상도 좀 올려드렸는데 튜닝은 JR 드리퍼나 기존 작은 사이즈 50g 미만으로 사용하는 30g 미만으로 사용하는 그런 드리퍼에는 주전자가 안정적인 물줄기가 관건이 되겠죠. 그래서 튜닝하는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보시고 참고하시고 또 재밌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얘기가 좀 착잡한 얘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간단히 언급을 한번 해봤고요.
200g이 됐든 300g이 됐든 400g이 됐든 현재 드립 스테이션 그 노즐에 물 전체 이걸 뭐라고 하죠? 반경, 물 주입 반경은 150mm부터 사용이 가능하다. 네, 이렇게 봤을 때 딱 지금 들어가는 저 200을 넣었는데 200이면 1cm 정도 남으니까 150까지도 가능한 정도가 나옵니다. 150부터 사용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또 신제품 그 dripper, 또 소형 dripper랑 만들고 있어요. 맞다라는, 맞다, MATTA, 맞다, 예, 맞다라는 dripper부터 시작해서 필터, 네, 필터도 제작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물론 이제 한지 필터랑은 완전 다르죠. 기존에 이제 있었던 어떤 그런 그 융 필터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걸로 진행을 좀 더 할 거고요. 다양성을 좀 줘야 되겠다. 반조에 여러 가지. 자, 멈추지 말고 그 열정 계속 살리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지금 오픈하시고 어려움을 겪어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또 더 발전할 수 있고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그걸 삼으실 수만 있다면 지금 상황에 좀 어려움을 겪는 부분은 글쎄요, 극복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끝까지 잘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름 짓는 문제 이야기를 또 했었어요. 예, 아시죠? 우리 선생님들 저랑 같이 이름 짓는 이야기 하셨던 선생님들. 네, 이름 잘 지어야 되겠죠? 저는 이름을 짓는데 좀 쉽게 이야기를 해드리는 편인데 입에 붙어야 된다. 입에 쫙쫙 감겨야 된다. 아우테리어와 인테리어의 개성이 이름에서 좀 드러날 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숨겨진 의미라는 게 있으면 더 좋고요. 밖으로 드러나는 의미와 숨겨진 의미가 뭔가 이렇게 연관성이, 개연성이 좀 있어야 된다. 안에 들어갔을 때 그런 느낌적 느낌이 살아야 된다. 그게 만약에 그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면 그냥 정말 단순하게 저는 핸드드립맨 커피하우스라고 지었잖아요. 그냥 유튜브라고 앞에 써놓고 랩실을. 그러면 그냥 간단히 그냥 유튜브 그 핸드드립맨 랩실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커피도 있구나. 밖에 이제 로스터기가 원체 크니까 밖에서 보이는 로스터기 배경이 그냥 여기는 커피 관련 어떤 종사를 하는 곳이구나. 그런 바로 알아차릴 수 있는 거.
그런 부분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갑자기 막 어디 안드로메다에서 나온 이름을 딱 갖다 놓고 가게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 이름으로 진행하게 되면 가게가 자리 잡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릴 뿐더러 어려움을 계속 겪으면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 입에 안 붙으면 그 어디죠? 부산에 그 유명한 집 있는데 저는 그 이름이 안 붙어요. 그 이름이 안 붙는 집이 하나 있는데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오래돼서 이제 자리를 다 잡으니까 유명한 건데 그 이름이 글쎄요, 전 조금 안 붙었어요. 그렇게 되면 좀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름이 3자 내지 4자로 딱딱 입에 좀 붙는 이름을 좀 쓰셔라. 그래야지 사람들이 기억한다. 기억을 해야지 또 찾아가고 뭔가 이렇게 그 의지가 생기잖아요. 갈 의지가. 그런데 처음부터 이름이 애매하면 그 가고 싶은 마음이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네, 좀 잘 안 붙는 집은 잘 안 가는 편이라, 이건 뭐 저에 해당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그리고 우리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해준 얘기가 있죠. 저한테 이제 인테리어 관련해서 많이 이제 얘기해 주신 분들이 밖에 있는 빛을 이용해서 내부로 그 채광을 들여서 그 완성을 시키는, 그러니까 밖의 배경과 안쪽으로의 유입을 통해서 그런 그 뻥 뚫려 있는 어떤 공간감 플러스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탁 트인 시야, 그러니까 좀 편안해지는 인테리어, 뭔가 답답함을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런 그 컨셉, 이런 걸 이야기해 주신 분이 있고, 세계관에서는 3색을 넘지 마라. 인테리어 철칙이라고 하는데 3색을 넘지 마라. 내 집에 색을 사용할 때는 내 가게에 메인 색으로 쓸 색 하나와 그 외의 색 2개 정도 이상을 사용하게 되면 시야가 어지럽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다양하겠죠. 여러 가지 컨셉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어쩌면 단순하게 접근하는 게 좀 더 수월할 수도 있겠다. 단순한 것만큼 좋은 것도 없다. 커피 한잔 해봤습니다. 커피 오늘 방송은 그냥 두런두런, 네, 좀 뭔가 그렇게 좋은 이야기들이 최근에 들려오지 않아서 저 나름대로 그냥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쉬운 점들. 근데 항상 그 어려움을 겪게 되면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그런 장애가 있으면 좋아요. 그런 장애가 아예 없는 것보단 장애 하나하나를 극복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더 단단해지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게 어떤 밖으로 드러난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 내면의 어떤 변화에서도 그런 장애를 이겨내면서 가시는 게 오히려 삶에는 더 가치 있지 않을까. 너무 길어지면 안 되죠. 좀 빠르게 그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노력은 해야 되겠죠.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커피 한잔 하면서 또 제작하고 있는 그 신제품들 체크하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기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